안녕하세요. 쓸모있는 교육정보를 공유해드리는 효린파파 성기용입니다. 오늘은 초등 저학년에 안하면 안 되는 것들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자, 초등 저학년에 해야 되는 것, 만약에 안하면 나중에 큰 시행착오를 겪을 수도 있는 것, 초등 저학년이 골든타임인 것, 그 첫 번째는 바로 공부 근육을 형성하는 것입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공부 습관을 잡는 것이죠. 이렇게 공부 근육을 형성하고 공부 습관을 잡는다는 것을 어떤 말과 오해하시면 안 되냐 하면은 공부의 양을 많이 확보하는 것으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초등학교 1학년, 2학년이 한자리에 앉아서 막 3, 4시간씩, 2, 3시간씩 진득하게 앉아 있는 것을 목표로 해야 되는가? 당연히 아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런 것을 시도하는 그 시작점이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 이제 초등학교에 딱 들어가서 단체 생활도 시작했고요. 학교에서 하는 수업들 40분을 앉아서 견뎌야 되는 것이죠. 서서히 단체 생활도 알아가고 이제 공부가 무엇인지 배우는 것은 무엇이다를 처음으로 경험하는 시기인데요. 아직까지 아이들의 이 습관의 측면에서 봤을 때는 거의 백지에 가깝거든요. 이 백지에 가깝다라는 것이 좋은 의미도 있고 좋지 않은 의미도 있습니다. 좋지 않은 의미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습관 부분에 있어서 백지 상태다라는 것은 아직까지 습관이 잡혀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앉아서 무언가를 해본 적이 없다. 그래서 무언가 숙제를 한다거나 뭔가 학습을 하거나 뭔가 독서를 할 때 아직까지 이렇게 진득하게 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겠죠. 두 번째, 이 백지 상태가 좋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부모님 입장에서 그리고 가정에서 어떻게 환경을 조성하냐에 따라서 그 습관이 그 백지에 잘 그려지고 형성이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초등 저학년 때는 사실은 이런 습관을 만들어 가기가 정말 좋죠. 왜냐하면 아직까지 별로 형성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부모님이 조금만 요렇게 저렇게 요렇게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아이가 한자리에 앉아서 아, 이것부터 해야 되는구나, 아, 이게 먼저구나, 아, 이거는 약간 참고 하니까 되는구나, 혹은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나도 할 수 있네 라는 성취감을 느끼고 이게 바로 습관 형성으로 혹은 루틴 잡기로 들어가는 경우가 꽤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초등 저학년을 습관 형성의 황금기라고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습관 잡아 나가는 것이 초등 중학년이나 고학년에 하게 된다면은 밀당을 너무나 많이 해야 돼요. 아이는 아, 하기 싫은데 아, 이때까지 이런 거 안 했잖아, 왜 갑자기 이런 거 나보고 하라는 거야 라는 것을 초등 중고학년에 이제 말로 하기 시작하는데 초등 저학년 때는 그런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직까지 해본 게 없기 때문에 부모님이 의도하는 거, 부모님이 하자고 하는 대로 그게 디폴트 값, 기본 값으로 설정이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아침 공부라든가 아침 독서라든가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때까지 한 번도 안 하다가 중3인 효린이한테 효린아 이제 고등학교 좀 있으면 올라가는데 아빠랑 아침 독서해볼까? 하겠습니까? 안 하죠.
<laughs> 그래서 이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 이런저런 것들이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학습 측면에 있어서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것입니다. 무엇이냐면 해야 되는 것과 하고 싶은 것을 분명히 구분을 해서 해야 되는 것에 우선순위를 두고 먼저 하는 것입니다. 이것만 잘 챙겨서 해도 큰 틀은 다 완성이 된다라는 것이에요. 학교를 가든 학원을 가든 혹은 가정에서 부모님 주도하에 무언가를 하든 숙제가 있을 것이고 뭔가 해야 되는 양이 있죠. 수학도 연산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아이는 또 놀이터에 가고 싶어요. 유튜브도 보고 싶어. 뭐도 하고 싶어요. 혹은 인형놀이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떤 것을 우선순위에 두고 해야 되냐는 것이죠. 아이는 분명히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엄마, 인형놀이 나 딱 30분만 하고 그 다음에 수학 연산할게, 혹은 영어 뭐 할게, 혹은 나 책 읽을게. 하지만 그게 지켜집니까? 안 지켜지죠. 30분이 35분이 되고 40분이 되고 50분이 되고 1시간이 되고 이렇게 인형놀이를 하고 나면은 아까 전에 맑았던 그 머릿속이 좀 탁해져 있습니다. 체력도 소진이 되었고 이때까지 무언가를 재밌는 걸 하고 나니까 갑자기 무언가 하기 싫은, 조금 아까 전에 미루어두었던, 상대적으로 아이는 안 하고 싶었던 그런 것들을 이제 몰아서 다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인형놀이를 하고 혹은 아이가 무언가를 하고 싶은 걸 하고 난 다음에 느낌이 아, 이제 안 하고 싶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 하면은 막상 연산하려고 앉았는데 집중이 안 되고 자꾸 화장실 갔다 오게 되고 엄마 물 좀 마실게, 연필 갑자기 깎고 싶고, 이런 갑자기 평소 안 읽던 수학 연산해야 되는데 책 읽고 싶고, 우리가 마치 시험 기간에 뉴스 보고 싶고 이런 거랑 비슷한 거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집중을 결국은 못하게 되고 숙제하는데 2시간 3시간, 그러면 또 이어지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숙제를 할 때 재미없더라, 너무 어렵더라, 집중도 안 되더라, 이 숙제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이나 정서를 가지게 마련입니다. 왜냐하면 집중을 안 한 상태로 이렇게 앉아가지고 시간만 보내는 이런 시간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악순환의 연속인 것이죠. 처음부터 해야 될 것을 먼저 딱 집중해가지고 바바박 해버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하고 싶었던 것을 하면은 서로 윈윈인 것이죠. 공부 감정 측면에 있어서나 혹은 결과 측면에 있어서나 아까 전에 머리가 좀 더 맑았을 때, 조금 더 우리 육체적으로 덜 피곤했을 때 해야 되는 것을 먼저 딱 하고 그 뒤에 놀아버리면은 모든 것들이 평화로운 거예요. 육체적으로 부모님도 아이 스스로도 만족감을 느끼고, 아, 이러니까 기분이 좋고 놀았을 때 성취감이나 이 보상을 받는다는 그런 느낌도 있고요. 그러니까 모든 부분에 있어서 다 위너가 될 수 있는데 이 순서 하나만 뒤바뀌어 있음으로써 모든 것들이 다 틀어지는 이런 상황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초등 저학년 때는 공부 양을 엄청나게 많이 확보하기보다는 공부 근육을 형성하는 혹은 공부 습관을 형성하는 그 시행착오를 겪어가는 과정이며 그것들을 조금 조금씩 실천하는 것이 우선이다. 특히나 해야 되는 것과 하고 싶은 것을 분명히 구분해서 하는 실천을 해봐야 될 것입니다. 초등 저학년이 그 골든타임인 두 번째 포인트는 바로 영어에 노출시켜 주기입니다.
영어라는 것은 수학이랑 달라서 규칙과 원리로만 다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다. 물론 영어도 마찬가지죠. 문법이 있고 규칙이 있고, 맞죠? 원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터득하고 습득하고 학습하는 방식이 원리와 규칙으로 우선 앞세워서 되는 게 아니라 사례를 중심으로 되는 거예요. 많은 문장을 읽어야 되고 경험을 해봐야 되고 많이 들어야 되고 많이 읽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많은 시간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많은 시간을 확보하기가 조금 더 쉬운 타임이 언제겠습니까? 바로 미취학 시간과 초등 저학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초등 중, 초등 고학년에도 물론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제 서서히 4, 5, 6학년이 되면은 책 읽는 수준도 높아지고 아이가 챙겨야 될 것들이 갈수록 많아지죠. 그런데 그 상황에서 갑자기 편안하게 앉아서 영어 영상을 하루에 1시간 이상씩 본다라는 것들이 쉽지 않아집니다. 계속해서 후순위로 밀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여유롭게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아무래도 초등 저학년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에게 아직까지 영어에 노출을 안 해주고 계시다면 적어도 초등 저학년 때는 영어 영상이든 영어 음원을 활용한 독서이든 간에 이 영어 노출을 시작해주고 그 양을 확보하기 시작해야지 그래도 초등학교 중학년, 고학년 때 어려움 없이 독서를 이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서 발생하는 또 다른 문제점이 뭐냐 하면 요즘은 다들 빨리 합니다. 그런데 이 빨리 하는 게 뭐 선행학습을 한다 그런 측면이라기보다는 많은 아이들이 잘한다 못한다를 떠나서요, 영어를 뭔가 학습을 하거나 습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 아이가 영어를 특히나 좀 더 멀리 하고 있다면 아이가 3학년, 4학년들이 되면은 반에서 서서히 이 실력의 차이가 눈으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아이 입장에서는 아, 저 A라는 친구는 영어를 참 잘하는데 나는 잘 못해. B도 잘하네. C도 좀 하는 것 같고 D는 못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D도 좀 하네. 나는 뭐야? 에이, 나는 영어를 잘 못하는갑다. 친구들 단체 무리 속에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자기 자신의 위치를 아이가 파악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자존감이 상당히 낮아지게 됩니다. 자존감이 낮아지게 되면은 더 많이 잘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도 있지만 막 악에 받쳐서요. 나는 ABCD보다 더 잘하게 될 거야. 나 이렇게 서러워서 못 살겠어. 이런 아이들도 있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다수의 아이들은 아, 내 잘 못하니까 좀 피해갈래. 나는 오히려 수학이 더 좋아. 나는 우리말 독서가 더 좋아. 이러면서 영어를 조금 더 회피하고 멀리하는 그런 경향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갈수록 영어 노출량이 적어지고 그것을 나중에 초등학교 고학년 및 중학교 때 메꿔 가려고 하면은 상당한 어려움이 따릅니다. 불가능한 것은 아니지만 어려움이 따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초등학교 저학년 때 그래도 조금 더 여유가 있을 때 영어 노출 환경을 조성해 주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초등 저학년의 황금기 그 세 번째는 수학에 관련된 기초 개념과 현행 혹은 현행 심화 정도는 좀 잡으면서 가자라는 것입니다. 저도 수학에 대한 전문가는 아닙니다만은 저도 학창시절에 수학은 나름 잘했거든요. 그리고 아이를 현재 키우면서 제가 하는 방법이 전부 다 정답은 아니죠. 저도 하나의 사례라고 생각합니다만은 그래도 제가 주변을 쭉 보면서 제 아이 기준이 아니라 아, 이 정도는 잡아가면 좋겠다, 많은 전문가분들과 말씀을 나누어 본 결과 그래도 기본적인 연산들 있잖아요. 아, 초등학교 1학년 때는 가르기, 모으기, 그 다음에 더하기 이런 것들을 좀 챙기면 좋고, 그 다음에 현행과 현행 심화 정도는 꼭 그 학년에 잡아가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제가 얼마 전에 초등학교 5학년, 6학년 교과서를 이렇게 펼쳐보았는데요. 생각보다 어려운 문제들이 좀 있어요. 물론 풀 수 있긴 하지만 제가 이렇게 한참을 봐야 되는 그런 문제도 있었거든요. 그리고 모든 과목이 비슷하지만 초등학교 5학년 정도를 기점으로 상당히 어려운 개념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분수나 소수가 나오기 시작하고요. 도형 부분에 있어서도 어려워지기 시작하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상당히 난이도 점프가 있는데, 수학은 앞에 있는 개념을 확실히 알아야 그 다음 개념을 알 수가 있고, 그 다음 개념을 알아야 그 다다음 개념을 알 수가 있는데, 이 중간에 하나가 무언가가 비어버리거나 기초적인 무언가 하나의 단계가 비어버리면 그 다음 다다음 개념을 하는 데 있어서 계속해서 어려움이 생기고 공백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수학도 이런 기본적인 연산이나 연산도 보면 학년별로 딱딱딱 나눠져 있잖아요. 그것을 차근차근 학원을 다니든 안 다니든 좀 챙길 필요가 있다. 도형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평소에 현행과 현행심화는 꼭 잡으면서 가자라는 것을 제가 경험적으로 이렇게 해보니까 참 괜찮더라. 그리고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 저도 놓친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런 걸 했더라면, 그리고 또 주변에서 많은 전문가분들과 또 많은 부모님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면서 아, 이렇게 할 걸 이라는 생각이 지금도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챙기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초등 저학년이 골든타임인 그 네 번째 포인트는 바로 디지털 기기나 스마트 기기 사용법 및 사용 습관을 좀 바로 잡아 나가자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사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스마트폰을 아이에게 저학년 때 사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거는 가정의 선택이고 정답은 없습니다. 부모님이 맞벌이를 하시고 어떤 필요에 의해서 아이에게 공신폰이나 혹은 어떤 특정한 폰이나 그런 걸 사줄 수가 당연히 있죠. 그게 나쁜 건 아니지만 보면은 아이들마다 사용 습관이나 사용 형태가 다 다릅니다. 10명의 아이들이 있고요. 10명의 아이들이 동일하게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어도 그 스마트폰을 잘 사용하는 아이가 있고 적절하게 제대로 활용하는 아이가 있는가 하면은 등굣길에 고개를 아래로 숙이고 계속해서 게임을 한다거나 무언가를 보면서 간다거나 하굣길 친구와 모여도 계속해서 폰만 하기를 바쁘고 이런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형태에 있어서 뭔가 조치가 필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런 스마트폰이나 디지털 기기 사용 습관도 초등학교 저학년은 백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즉 부모님께서 가정에서 규칙을 통해서 변화를 충분히 가할 수 있고 조금 더 나은 방향으로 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저도 지금 첫째가 초4고요. 둘째가 50개월 때예요. 아직 어리죠. 하지만 둘 다 마찬가지예요. 이럴 때는 사용을 해도 되고 이럴 때는 사용을 하면 안 되고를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실제로 그걸 실천을 합니다. 그래야지 아이도 보고 배우는 게 있으면 우리 가정에서 아, 스마트폰이나 기기는 이럴 때 활용하면 좋은 거다, 이런 분위기나 이런 상황에서는 사용을 하면 안 되는 것이다를 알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걸 명확하게 알려주고 보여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 가족 여행을 갔다라는 것이죠. 아빠인 제가 여행을 갔는데 계속해서 스마트폰 유튜브만 보고 있으면서 혹은 뭔가를 하고 있으면서 게임을 한다? 그러면은 이 상황에 맞지 않잖아요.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것이죠. 혹은 아이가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더라도 동일하게 뭔가 가족끼리 식사를 하는데 혹은 숙제를 먼저 해야 되는데 폰을 계속하고 있다면 안 된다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그에 대한 합당한 조치나 책임이 따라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 반대로 저는 이 현재 2025년 혹은 이 이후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디지털 literacy라고 하죠. 이 스마트 기기나 디지털 기계를 어떻게 활용해서 잘 사용하는지를 아이에게 꼭 가르쳐 줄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원하는 정보를 얻을 수도 있고 이걸 가지고 내가 원하는 것을 창작을 하고 표현을 할 수가 있고 이런 것들은 아이들에게 또 한편으로는 교육을 시켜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스마트폰의 유무가 아니라 이게 있든 없든지 간에 가정에서 어떤 철학을 가지고 어떤 방법을 가지고 아이에게 어느 정도를 통제를 하고 제대로 사용하는 이런 방법을 보여주고 가르쳐주고 이런 것들이 진정으로 필요한 교육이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제 아이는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을까요? 없을까요? 지금 저희 집 상황에서는 스마트폰이 필요가 없습니다. 며칠 전에 제 아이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반에 스마트폰 없는 친구가 4명이야. <laughs> 하나는 나고 3명 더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제 아이가 스마트폰을 막 갈구하는 것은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아이패드는 하나 사줬어요. 한 2년 전 생일쯤에 사준 것 같은데요. 아이패드를 사주니까 아이도 아이 하고 싶은 무언가를 그걸 통해서 할 수가 있고 그림도 그릴 수 있고 영어 숙제를 할 때 사전을 찾을 수도 있고요. 혹은 무언가 사진을 찍고 본인도 영상을 찍고 싶다고 해서 이런 ASMR이나 자기가 원하는 그런 자기가 창작하고 싶은 그런 모습들을 녹화를 하고 편집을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르쳐주고 소위 이 스마트폰을 대신할 수 있는 그런 장치를 주었기 때문에 그런 욕구도 충분히 해소를 하고 있고요. 다만 이런 사용법은 확실하게 일러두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디지털 기기나 스마트폰이나 이 스마트 기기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중심 잡기가 쉬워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저학년이나 중학년에 무분별하게 이런 기기를 줘서 특별한 규칙 없이 자, 써! 가지고 있는데 왜 안 써? 이거보다는 가정만의 규칙을 가지고 사용하는 것이 아이의 습관 잡는데 훨씬 더 현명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결국은 이게 언제 대가를 치르게 되냐면 초등 고학년이나 중학생이 되고 나면은 결국은 부모님과 아이가 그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힘들거든요. 계속해서 거기에 의존하게 되거든요. 그러나 그게 미리 습관화 시켜버리면 그래도 나중에 올바른 사용으로 이어질 수 있는 확률이 아주 높아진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초등 저학년이 황금기임 그 다섯 번째 포인트는 바로 우리말 독서입니다. 우리말 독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죠. 제가 다섯 번째로 말씀을 드린 이유는 너무나 당연하기 때문에 <laughs> 하지만 놓치고 넘어갈 수는 없기 때문에 언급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우리말 독서라는 것은 갈수록 줄어들거든요. 미취학 때 부모님께서 많이 읽어주시고 아이 스스로 읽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초등 저학년 때 아이가 스스로 읽고 초등 중학년 뭔가 학습이 생기고 수학의 비중이 조금 더 늘어나면서 독서가 후순위로 계속해서 밀려가거든요. 그런데 독서를 어릴 때 안 했다? 그러면 초등학교 중고학년 때 새롭게 우리말 독서를 시작하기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독서라는 것은 사실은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무언가가 티는 좀 덜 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 독서가 결국은 사고의 틀이고요, 사고의 깊이이며 또한 언어 구사력이고 우리말 어휘력과 문해력을 결국은 의미합니다. 국어를 잘하는 아이들, 독서를 많이 한 아이들이 다른 과목도 잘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우리말 독서를 놓치고 가서는 안 되겠습니다. 어릴 때부터 하다 보면은 중학년, 고학년으로 이어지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너무나 당연한 것이지만 독서를 후순위로 밀기보다는 그래도 중간중간에 꼭 챙겨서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초등학교 저학년이 골든타임인 그 5가지 포인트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요. 몇 번이 가장 공감이 가시나요? 공감 가는 포인트에 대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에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런저런 사례들을 보면서 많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